오늘 본문 말씀은 증인이 되는 것과 관련돼서 당시에 재판이 진행될 때 필요했던 증인과 관련된 이야기로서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된다, 증인이 어떻게 어떻게 증언을 한다라는 내용이지만 우리에게도 주는 시사점이 많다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자리가 주님의 생각의 자리, 판단의 자리, 그러니까 주님이 재판장이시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당한 여러 일들에 주님이 최종적인 심판의 심판자이신 것을 떠올리도록 하게 되는 믿음의 도전이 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붙잡았습니다. 요즘 증인이 되는 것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단순한 질문을 해보게 됐습니다. 지나가다 보면 교통사고의 증인이 혹시 본 사람이 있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점점 CCTV나 혹은 블랙박스 같은 것들이 있어서 사람들이 자기가 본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어떤 객관적인 어떤 팩트 혹은 찍혀져 있는 화면, 이런 영상 같은 것을 이제 증거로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반면에 신문에 나는 여러 일들을 보면 자기가 본 것에 대해서 증언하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려워하는 경우들도 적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자신과 관련된 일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증언하려고 할 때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더라도 내가 재판정에 가서나 혹은 내가 이걸 보았던 것을 이야기하는 것에 있어서는 어떤 여러 부담감을 가질 수는 있지만, 그런 부담과는 별개로 만약 자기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자기가 사고를 당했을 때 누군가가 그 일을 보고 증언해 준다면 그것만큼 또 귀하고 간절하게 바라게 되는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증인은 그저 자기가 본 바를 이야기하면 될 터입니다. 내가 본 바를 그냥 그대로 이야기하면 될 터이고, 그런데도 주님께서 이런 경고를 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증인은 말 그대로 본 걸 이야기해. 그런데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세부 내용 보면 그 증인이 될 때 이렇게 사실대로 말해야 해. 혹은 악의적으로 말하는 것은 끝까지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벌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이 어떤데요? 우리가 우리의 의도를 가지고 우리의 욕심이 들어가서, 혹은 우리와 가까운 사람이 있어서, 혹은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한 막연한 편견과 선입견이 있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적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연약함이죠.
근데 이런 연약함 여러분 구약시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재판이 진행될 때 우리가 보고 이야기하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는 우리가 판단하고 어떤 사람에 대하여 정죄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나 어떤 공동체 우리가 있는 일에 있을 때 우리는 여전히 증인이 필요할 만큼 이야기하고 우리의 의견을 함부로 이야기합니다. 판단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금과 당시 구약시대의 재판 방법은 다를지라도 그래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심중에 작동하는 연약함은 똑같아서 주님께서 우리를 깨우신다. 주님을 우리 가운데 믿음 가운데 세우신다. 저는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주님 앞에서 우리가 판단하는 것처럼 이 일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판단하거나 우리가 재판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끊임없는 대화를 발견하게 될 때 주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라. 주님 앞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라 입니다. 오늘 15절로 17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잘못이나 어떤 범죄라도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판정할 수 없습니다. 두세 사람의 증언이 있어야만 그 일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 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나쁜 증인이 나타나면 소송을 하는 양쪽은 주님 앞에 나와 그 당시에 제사장들과 재판관 앞에 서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서 그 일을 확정하도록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증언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증언. 특별히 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증인이 나타나면 양쪽이 다 주님 앞으로 나와 재판을 받도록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되게 의미 있다고 싶어요. 우리에게도 적용된다고 싶습니다. 왜? 우리가 생각하는 대부분의 많은 일들이 이거 아무도 못 봐서 나만 억울해. 나만 봤잖아. 아니 나랑 그 사람만 이 일을 겪었잖아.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러 일들을 우리가 가지고 우리 생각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모든 어려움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것도 문제예요. 다 내 탓이야 내 탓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주 건강한 방법은 아닙니다만 오히려 반대로 대부분은 이건 네 탓이야. 이건 그 사람 탓이야. 이건 그 사람 때문에 그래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큰 문제 중에 하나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는 늘 일로 인하여서 억울한 일도 많고 분노도 있고 합리화도 있고 그런 일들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생각이 조금만 길어지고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혹은 이렇게 행동할 때 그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고 원인을 밝히고 이러는 과정들 중에 얼렁뚱땅 우리가 우리 자신이 만든 법정에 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자신이 검사처럼 끊임없이 그 사람의 죄와 그 사람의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냥 현실을 우리가 그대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법정이 있어요. 우리가 검사이고 우리가 판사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안 드는 사람, 혹은 우리에게 억울한 사람, 억울한 일을 했다고 우리가 생각되는 사람, 우리가 봤을 때 우리에게만 유리한 그런 증언들을 기억하고 말을 끼워 맞추고 그리고 그런 일로 인하여서 억울함과 분노를 토로합니다. 근데 정작 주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고 깨닫게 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 일에도 우리가만 알고 있고 우리만 생각하고 있는 일에도 두세 사람의 증인 중에 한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두세 사람의 증언을 잘 들어봐라 라는 것을 말씀으로 이렇게 보다 보니 주님은 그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증인이시고 주님은 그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이 재판에 우리는 우리 마음의 재판장이 나고 검사도 나고 잘못은 피고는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아니, 주님 앞으로 나와서 얘기해라. 주님 앞에서 판단하고 생각을 해라. 주님 앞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생각되어지고 판단되어질지를 생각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증인이 될 때 너희들이 이런 마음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네가 재판장이 아니야. 너는 증인이야. 너 재판장이 아니야. 우리에게는 재판장이 따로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게 구약시대의 증인이 될 때에 너희들이 이러이러한 것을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라고 싶어요. 유명한 재판이지만 나치 당시에 2차 대전 때 유대인 대학살이 있었고 그때 아돌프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나치 전범으로서 2차 세계대전 때 엄청나게 나쁜 짓 많이 했습니다. 남미로 도피했어요. 10년 넘게 숨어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전범들은 잡힌 다음에 사람들의 증언을 따라서 그 사람들을 재판하고 처벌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우슈비츠나 이런 수용소에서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였던 사람들을 그냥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다 숨어버렸거든요. 자기들은 시켜서 했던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아우슈비츠에 투옥되었던 유대인들의 증언들을 받고 그 사람들을 증인으로 세워서 아주 악독했던 간수들, 악독했던 행동들을 했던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에게 적당한, 정당한, 합리적인, 합법적인 처벌을 했어요. 전범들에 대해서. 근데 이 아이히만이 그렇게 악독한 짓을 했으면서도 숨어 살았다는 얘기예요. 남미로 도망가서 잡히면 죽으니까 죽었다는 걸 알겠죠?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잡혔어요. 이스라엘에 압송되어서 재판을 받는데 유죄 판결을 받고 처형당했습니다. 근데 재판 중에 아주 흥미로운 사건이 일어났는데 끔찍한 반인류 범죄로 기소되었고 그의 범행을 목격한 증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필요했죠. 누가 해달라고. 그냥 죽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소문만 들었다고. 근데 죽음의 수용소에서 만행을 가담했던 그를 본 사람을 찾아야만 했는데 그때 중요한 증인 중에 예힐 디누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힐 디누르. 그 감옥에 수감되어 있었던 남자였죠.
증언을 위해 들어온 그가 유리칸 너머에 아이히만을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리면서 바닥에 쓰러졌다는 거예요. 그 아이히만을 보자마자 크게 울면서, 남자가 크게 울면서 쓰러졌대요. 재판정에 들어와서. 너무 충격적이었죠. 그리고 얼마 후에 마이크 윌리스라는 사람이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이 디누르를 인터뷰했답니다. 왜 그렇게, 뭐가 그렇게 충격이었냐고. 왜 아이히만을 보자마자 쓰러졌고 그때 당시에 찍혔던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유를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괴로운 기억을 주체할 수 없었을까? 증오에 북받쳐서 쓰러진 걸까? 이렇게 생각돼서 물어봤지만 디누르가 내놓은 답은 정말 완전 다른 거였어요. 그게 뭐였냐면 서구의 여러 세속인들이 그의 말에 충격을 받기도 했는데 자기가 그를 보고 나서 너무 충격이었던 것은 아이히만이 악마가 아니라 평범한 인간임을 깨닫는 순간 마음의 평정을 잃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곳 수용소에서 경험했던 아이히만은 막 그렇게 사람들 조롱하고 혹은 그렇게 잔인하고 어떻게 그런 결정을 자기가 이렇게 함부로 내릴 수 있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그렇게만 느껴지고 생각이 들었는데 정작 이제 10년이 지나고 나니까 재판정에 와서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고 그냥 이젠 늙어버려서 노인이고 초로의 노인으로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힘들어했던 아이히만이 이런 모습일까? 그리고 그 모습이 자기와는 별반 다를 것 없는 정말 지극히 일반적인 사람이고 그냥 늙어가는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엄청 충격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 자신이 무서워지더군요. 나도 그 사람과 똑같이 그럴 수 있음을 깨달았으니까요. 악의 평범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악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때는 그게 그 사람 너무 악하고 너무 악의 대명사이고 그 수용소에 있을 때 너무 무섭고 그랬는데 전쟁 끝나고 막상 자기 자리로 돌아가니까 똑같이 늙어가고 있고 똑같은 사람이고 그 일이 너무 충격이었다는 것입니다. 억울함이 많고 우리의 삶에 늘 재판장이 있고, 저는 이 일을 통해서 죄인들을 이렇게 덮어줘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연약함과 심지어 절대적으로 악한 사람, 죄인이 정해져 있고 그 사람의 죄가 너무 분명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조용하게 질문해 보도록 이 말씀이 우리를 도전한다고 싶어요. 진정한 재판장이 누군지 아느냐? 우리는 날마다 억울함만 있을 것 같느냐? 우리가 보기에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 우리는 괜찮을 것 같느냐? 그리고 그게 만약에 우리 눈에 보여서 판단된다면 우리는 굉장히 성숙할 겁니다. 근데 대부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의 판단으로만 생각하고 재판을 해요. 우리가 만든 재판장에 우리 마음대로 사람을 세우고 증거를 채택하죠.
억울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가 재판장이신지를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증인이다. 하나님께서 재판해 주실 것이다. 그게 두 번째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입니다. 거짓 때문에 똑같은 일을 우리가 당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 일로 인해서 똑같은 일을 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바가 뭐냐면, 너 기억해라. 이 세상에 살면서 너만 재판하고 너만 마음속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의 재판정 앞에 서야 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정한, 영원한, 유일한 우리 삶의 모든 사람들의 재판장이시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18절로 21절까지 말씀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재판관들은 자세히 조사한 뒤에 그 증인이 그 이웃에게 거짓 증언을 한 것이 판명되거든 그 증인이 그 이웃을 해치려고 마음먹었던 대로 그 이웃에게 갚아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신들 가운데서 그런 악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그러면 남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서 이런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당신들 가운데서 다시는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이런 일에 동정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목숨에는 목숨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갚으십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증인이 되었을 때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자신이 해치려고 마음먹었던 대로 자신에게 돌아올 수 있음을 이렇게 상기시키고 있어요. 당시에는 재판에 있어서 과학적 증거라는 것이 요즘과는 비교할 수 없었겠죠. 당시에 CCTV가 있었겠습니까? 뭐 다른 어떻게 객관적으로 그 일을 남길 수 있는 기록물이 있었겠습니까? 그냥 사람이 본 게 대부분이었지 않습니까? 남아있는 증거라고 이야기하더라도 예를 들어 지금 뭐 혈액형이 요즘은 뭐 피가 묻어있으면 혈액형을 뭐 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DNA 검사를 하기도 하지만 예전에는 여러분 자기 아들이 죽어도 염소 피 묻혀서 가지고 가도 사람 피인지 염소 피인지 구분 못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야곱이 요셉 죽은 줄 알고 평생 살았잖아요. 요즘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 피가 사람 피냐 염소 피냐 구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액형뿐만 아니라 그게 누구의 DNA까지도 다 알아낼 수 있잖아요. 당신은 빨갛고 그게 피면 그게 사람 피인지 동물 피인지 몰랐어요. 그저 그 증거로 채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 증인이 갖고 있었던 결정적인 기준이 된다라는 것은 거의 절대적인 거죠. 내가 봤다 이러면 그게 절대적인 증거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의도적으로 나쁜 증언을 한다면 진짜 사회적인 혼란까지도 가져올 수 있겠죠. 안 봤는데 봤다고 얘기했다거나, 대표적으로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 뺐을 때 불량배들 불러서 여기 그 사람이 그 나봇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을 막 그냥 경멸하듯이 모욕했다라는, 그렇게 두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나봇이 죽었어요. 그런 거짓 때문에 죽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고 이 어려운 일들 여러 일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이건 당시의 생활이니까 요즘은 멀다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여러 일들과 상황들 앞에 있을 때 거짓 증언을 하고 그렇게 너희들이 했던 일들로 인하여서 지금 증인이 될 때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악의를 가지고 혹은 그 일을 했던 대로 재판정에서 똑같은 일을 당할 거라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 각오해야 한다. 혹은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우리에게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현대가 과학적인 발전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그 과학은 한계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악한 일을 하거나 그렇게 말하는 온전한 동기를 밝히는 일은 여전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심리적인 여러 상황들을 밝히는 것 여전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다못해 심신미약이라고 막 주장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해놓고서 요즘은 우리나라만 그런데 이거 주취로 인해서 술 먹고 취해서 심신미약 상태라고 막 우기면 그 부분이 쟁점이죠. 이걸 심신미약이라고 봐야 되냐, 일부러 그런 거냐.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술 취해서 만약에 그러면 가중 처벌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감경 사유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재판 이렇게 보면 늘 내가 내 심신미약이었다 그러면 그걸 감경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걸 과학적인 접근으로 다 밝힐 수는 없다는 거죠. 의도적으로 가지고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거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전히 과학이 발전해도 우리가 재판이나 억울한 일이나 이런 일을 밝힐 때에는 다 과학적인 것으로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삶에 중요한 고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경고하십니까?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것대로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재판정에서 그대로 벌받을 수 있을 것에 대해서 떠올려라, 기억해라. 벌받을 것만 생각하지 말고, 아, 이런 일에 있어서 우리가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 선다는 것을 생각하고 봐야 하는구나. 억울한 사람들이 다시 한번 많죠. 억울함을 풀 수 없어서 각자 자신의 방법으로 분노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요즘 뭐 시원하다 이야기하는 드라마 같은 경우에 보면 억울한데 억울함을 풀 수 없고 법의 어떤 테두리에서 뭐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분노를 표현할 거야, 합법적으로. 그리고 그런 시원한 것에 있어서 우리가 마음을 또 같이 또 쓸어내리면서 대신 어떤 대리 만족이라도 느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애꿎은 사람들이 다시 피해자가 되는 일도 많이 있죠.
이 세상에는 미리 정해둔 약속과 법의 테두리 안에서 처벌이 가능합니다. 미리 약속한 것, 법의 테두리, 이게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일일 경우에 혹은 미리 정하지 않은 경우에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합니다. 혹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일은 적용이 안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나놓고 그 의미를 깨달아서 약속이 되어서 그 이후로는 그렇게 처벌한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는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아무것도 속일 수 없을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두려운 사실 한 가지가 있어요. 뭐가 두렵냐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법정에 가서 주님 앞에 우리가 이런 여러 재판과 심판을 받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지 않을지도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억울함을 봐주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 말씀대로 우리를 판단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영원한 재판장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심판의 날에 서게 될 때 내 억울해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고 할 때 내 억울함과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대로 우리가 살았는지를 떠올리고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는 점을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붙잡아야겠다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증인이 될 때에는, 아니 지금 21세기의 교통사고나 사기 사건이나 이런 재판장에서의 증인과는 사뭇 다른 의미처럼 보이지만 우리 마음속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첫 번째, 여전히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우리 상황에 우리가 만든 법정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할 때. 두 번째, 우리가 억울한 일과 여러 상황들 앞에 있을 때, 우리가 말하고 행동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정, 마지막 날에 우리가 함께하게 될 하나님의 법정이 있는 것을 떠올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붙잡아야겠습니다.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주님의 시선으로 보게 하시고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다고 여러분 다 내 탓이다 이것도 아닙니다. 다 남 탓이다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주님의 시선으로 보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시선으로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억울한 일이 있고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도 모르는 재판정이 많이 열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판사가 되고 우리가 검사가 돼서 억울한 일을 기소하고 판단 내립니다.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그 일의 대부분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말씀 주신 주님께서는 그런 억울한 일 가운데 누가 재판장인지를 기억해라. 주님 이 일에 주님의 시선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시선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주님의 시선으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첫 번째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